숙주나물 효능 네 가지와 섭취 방법. 숙주나물 해독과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숙주나물은 아삭한 식감과 고유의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그 맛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숙주나물은 해독작용, 간 건강, 노화 방지, 암 예방 등 여러 가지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를 과학적으로 설명하고 숙주나물을 더욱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숙주나물의 주요 건강 효과. 간 건강. 숙주나물은 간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숙주나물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씨는 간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간의 해독 작용을 촉진합니다. 이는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독소 해독. 숙주나물은 체내에 축적된 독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숙주나물의 섬유질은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숙주나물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노화 방지. 숙주나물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암 예방. 숙주나물에 포함된 항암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숙주나물의 항산화 물질은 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고 암 발생 위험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숙주나물과 함께 섭취하면 좋은 음식. 숙주나물의 건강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숙주나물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입니다. 소고기. 소고기와 숙주나물을 함께 먹으면 단백질과 비타민, 무기질이 균형을 이루어 더 큰 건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고기의 단백질은 근육 형성과 회복을 돕고 숙주나물의 비타민과 미네랄은 체내 독소 배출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부추. 부추와 숙주나물을 함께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혈관 건강이 향상됩니다. 부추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관 벽을 튼튼하게 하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숙주나물 섭취 시 주의사항. 숙주나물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조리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 숙주나물을 푹 익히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숙주나물을 푹 익혀 먹는 경우가 많지만 영양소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살짝 데치는 정도로 조리하는 것이 가장 건강에 좋습니다. 결론. 숙주나물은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간 건강을 지원하고 독소를 해독하며 노화를 방지하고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소고기나 부추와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숙주나물을 섭취할 때는 가능한 한 살짝 데쳐서 먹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줄이고 건강에 가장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숙주나물을 식단에 자주 포함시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해보세요. 오늘의 한 줄평 숙주나물 자주 먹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널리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백세 건강의 지름길입니다.